이란의 애국자 여러분, 시위를 멈추지 말고 국가기관들을 점령하십시오. 도움이 곧 도착할 것입니다. 이게 대통령이 할 말인가 싶은데 실화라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이란 정권을 향해 던진 이 한마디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천칠백 명이 넘는 시위대가 체포되고 유혈 진압이 이어지는 아수라장 속에서 트럼프는 핵도 없으면서 까불지 마라며 사실상의 선전포고와 다름없는 강력한 경고를 날렸습니다. 이란 내 미국인들에게는 지금 당장 탈출하라는 긴급 대피 권고까지 내려졌습니다. 요즘 뉴스 보면 전부 따로따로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란 시위, 트럼프 관세, 중국 경기 침체, 러시아 전쟁. 그런데 이게 전부 동시에 터지고 있다는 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미 세계는 보이지 않는 전쟁 한가운데 들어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돈으로 세상을 읽는 채널, 돈버는 경제학 동영입니다. 이런 국제 정세와 돈의 흐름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정확히 알게 됩니다. 첫째, 이란 시위가 단순한 민중 봉기가 아니라 왜 강대국 전쟁의 시작점인지. 둘째, 트럼프의 관세와 압박이 왜 이란이 아니라 중국을 겨누고 있는지. 셋째, 이 모든 충돌이 앞으로 한국의 돈, 일자리, 환율, 그리고 생존 전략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입니다. 복잡한 뉴스들을 전부 하나의 그림으로 묶어서 가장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건 좀 충격이다, 이건 주변에도 알려야겠다 싶은 부분이 나오면 댓글로 생각도 같이 남겨주세요. 어떤 의견이든 전부 읽고 반영합니다. 먼저 이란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이란에서는 전국 주요 도시에서 동시다발적인 시위가 이 주 넘게 이어지고 있고 인권단체와 외신들은 사망자가 최소 수백 명, 많게는 수천 명에 이를 수 있다고 추정합니다. 그런데 정확한 숫자는 아무도 모릅니다. 정부가 인터넷을 차단하고 외신 취재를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민주국가에서 시위 사망자가 발생하면 보통 하루 이틀 안에 숫자가 정리됩니다. 그런데 이란은 날마다 수치가 바뀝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합니다. 통제가 극단적으로 강하다는 뜻입니다. 숫자가 흔들릴수록 그 나라는 내부를 숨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위는 이천이십이 년 히잡 시위 때보다 훨씬 빠르게 전국으로 번졌고 수도 테헤란뿐 아니라 이스파한, 시라즈, 타브리즈 같은 핵심 도시 전체에서 동시에 터지고 있습니다. 한 지역을 막으면 끝나는 구조가 아닙니다. 더 이상한 건 타이밍입니다. 이란이 흔들리자마자 트럼프는 이란과 거래하는 국가에 십오 퍼센트 관세를 물리겠다고 선언했고, 같은 시기에 중국의 제조업 경기지수는 기준선 아래로 떨어지며 침체 신호를 보내고 있고, 러시아는 전쟁 삼 년 차에 들어서며 군사비 지출이 지디피의 칠 퍼센트를 넘길 정도로 경제가 전시체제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같은 시기, 같은 분기 안에 겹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우연일까요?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란은 그냥 중동의 한 나라가 아닙니다. 하루 약 백칠십만 배럴의 석유를 수출하는 산유국이고, 중동이 흔들리면 유가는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 이천십구 년 사우디 석유시설이 드론 공격을 받았을 때 전 세계 원유 공급의 약 오 퍼센트가 하루 만에 날아가면서 국제 유가가 단숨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뛰었습니다. 에너지는 총알보다 먼저 움직입니다. 기름값이 오르면 물가가 오르고, 물가가 오르면 금리가 흔들리고, 금리가 흔들리면 환율과 주식시장, 그리고 우리 월급의 실질 가치까지 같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란에서 벌어지는 시위는 단순한 국내 정치 뉴스가 아닙니다. 한 나라의 불안이 아니라 세계 경제의 혈관 한가운데에 꽂힌 바늘입니다. 이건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버튼이 눌린 겁니다. 세계 질서를 다시 짜는 전쟁의 시작 버튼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미국이 이란의 독재를 응징하고 인권을 지키기 위해 개입했다고. 하지만 그건 표면입니다. 트럼프의 진짜 표적은 이란이 아니라 아, 중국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란은 하루 약 백칠십만 배럴의 석유를 수출하는 산유국이고 그중 팔십 구십 퍼센트를 중국이 사갑니다. 쉽게 말해 이란은 중국이라는 거대한 공장의 전용 주유소입니다. 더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제자애 때문에 이란산 원유는 배럴당 평균 오 달러에서 많게는 십 달러 이상 싸게 팔립니다. 중국의 중소 정유사들과 제조업 공장들은 이 싼 에너지에 의존해서 겨우 마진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고리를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중국의 전기요금, 공장 원가, 물류비가 동시에 오르고 수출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이란을 직접 때리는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란과 거래하는 모든 국가는 미국과의 거래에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내라. 이건 이란 제재가 아닙니다. 중국 봉쇄입니다. 중국의 대미 수출액은 연간 약 오천억 달러입니다. 여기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붙으면 일조 오십억 달러가 추가 비용으로 발생합니다. 중국 지디피의 일, 이 퍼센트가 날아가는 충격입니다. 에너지 비용은 오르고 관세는 붙고 공장은 흔들립니다. 이게 트럼프가 설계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걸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도 이미 보여줬습니다. 베네수엘라 대통령 마두로를 미군 작전으로 체포했습니다. 그 장면 하나로 전 세계 권력자들은 이해했습니다. 이 사람은 실제로 실행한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란 시위는 원인이 아닙니다. 도구입니다. 트럼프의 목표는 이란 정권이 아니라 그 뒤에 붙어있는 중국의 에너지 생명줄입니다. 이제 핵심만 짚겠습니다. 이건 인권 문제가 아닙니다. 경제전쟁입니다. 현대 전쟁은 미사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먼저 에너지 가격을 흔들고 다음에 관세를 붙이고 마지막에 공장을 멈춥니다. 이 순서가 바뀐 적은 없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와 아이엠에프 보고서에서도 에너지 가격이 제조 원가와 물가에 가장 먼저 전이된다는 점은 반복적으로 확인됩니다. 그리고 더블유티오 통계 기준으로 중국 수출의 약 십칠, 십팔 퍼센트는 여전히 미국 시장입니다. 여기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붙으면 중국 기업들은 가격을 올리거나 마진을 포기해야 합니다. 둘 다 치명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구조 하나만 보겠습니다. 중국은 석유의 약 칠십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합니다. 이란 원유가 막히면 원가가 오르고 관세가 붙으면 판매가 막히고 동시에 글로벌 기업들이 생산기지를 베트남, 인도, 멕시코로 옮기면 공장 가동률이 떨어집니다. 실제로 애플, 나이키, 인텔은 이미 중국 비중을 줄이고 있습니다. 이건 기사 몇 개가 아니라 유엔 무역 통계와 기업 공시로 확인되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결정타는 반도체입니다. 첨단 반도체 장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미국, 네덜란드, 일본 동맹권에 있습니다. 장비가 끊기면 스마트폰도, 군수무기도, 에이아이 서버도 못 만듭니다. 총을 들지 않아도 군수산업이 멈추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의 본질은 이것입니다. 중국의 약점은 군사력이 아니라 원가 구조입니다. 에너지 수입 의존, 수출 의존, 저마진 제조업, 달러 결제망. 이 네 가지가 동시에 흔들리면 경제가 먼저 멈춥니다. 그리고 경제가 멈추면 군사력은 숫자만 남습니다. 이게 트럼프가 쓰는 방식입니다. 이란은 명분이고 관세는 무기고 공급망은 전장입니다. 총성은 없지만 시스템이 붕괴하는 전쟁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의 마지막 계산서가 찍히는 곳이 바로 동북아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가능한 그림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란 정권이 단기간에 무너지는 경우 유가는 단기 급등 후 안정되고 중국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 확률 약 십오 퍼센트. 둘째, 몇 달간 혼란 끝에 군부 중심으로 정권이 교체되는 경우 에너지 가격이 높게 고착되고 중국 제조 원가가 구조적으로 올라갑니다. 확률 약 삼십오 퍼센트. 셋째, 정권은 유지하되 미국과 부분 타협하는 경우 불안은 길어지고 미중 힘겨루기는 계속됩니다. 확률 약 오십 퍼센트. 그럼 한국은 어떨까요? 중동이 흔들리면 유가는 바로 오르고 물가가 압박받습니다. 달러는 강해지고 원화는 약해질 수 있습니다. 중국이 흔들리면 한국의 중간재 수출도 같이 둔화됩니다. 대신 반대로 기회도 생깁니다. 에너지 인프라, 플랜트, 조선, 방산 같은 산업은 재편 국면에서 수주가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예측이 아닙니다. 기준입니다. 뉴스 제목에 반응하지 말고 에너지 가격, 환율, 공급망 이동, 이 세 가지만 보십시오. 정치인의 말이 아니라 실제 돈의 이동을 보십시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이란 시위는 내부 문제가 아니고 트럼프의 표적은 이란이 아니라 중국이며 무기는 관세와 에너지이고 전장은 공급망이며 한국은 그 충격권 안에 있습니다. 이 구조 하나만 이해해도 앞으로 나오는 뉴스 절반은 해석이 됩니다. 솔직히 말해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미 남들보다 한 발 앞에 와 있습니다. 괜히 끝까지 본 게 아닙니다. 이런 구조를 계속 같이 읽어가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는지, 한국은 지금 어느 쪽에 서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조금 더 디테일한 인사이트를 얻고 싶은 분들은 다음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요약 없이 정리한 확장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돈경입니다. 에이치에이치.